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연입니다. 오늘은요 데일리스러운 메이크업을 어쩌다 보니 하게 됐는데요. 사실은 오늘 이런 느낌에서 핑크가 한 방울 섞인 느낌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 저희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laughs> 어쩌다 보니 메이크업이 그냥 원래 하던 데일리 메이크업이 돼버렸다. 네. 요즘처럼 좀 춥고 건조하고 메이크업 잘 뜨시는 분들은 오늘 제 메이크업 한번 따라 해보시면 아주 만족스러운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킬보다는 약간 제품 추천 위주로 영상을 찍어봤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한번 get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쓴 제품들 중에 진짜 버릴 제품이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 진짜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보세요. 아시겠죠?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오늘도 기초부터 한번 같이 해봅시다. 아니 오늘 뭔가 얼굴이 평소랑 달라 보이지 않아요? 기분 탓인가? 일단은 한번 오늘 메이크업 해볼게요. 오늘도 마데카소사이드 패드 먼저 써줄게요. 오늘 기초는 평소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세럼은 이거 마데카소 같이 써줄게요. 뭔가 이 마데카소사이드 세럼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엄청 큰 트러블이 났었거든요. 근데 엄청 빨리 들어갔어. 제가 잠깐 본가를 다녀왔는데 세럼 제품은 이거 메디힐 것만 들고 갔었는데 꽤나 빨리 괜찮아졌다. 다음은 이거 이니스프리 그린티 시드 히알루론산 크림인데요. 이거 이제 증정으로 받은 크림인데 메이크업 전에 크림으로 지금 써보는 중인데 이 크림이 겨울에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얇게 피부에 싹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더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구달 어성초 수분 선크림 써줄게요. 저 이니스프리 크림을 제가 어디서 받아왔냐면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사배 어드벤처를 다녀왔는데요. 아마 보여드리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이 브랜드는 이 가방에 화장품이 꽉 차 있거든요. 제가 아직 정리를 못해가지고 여기 이 종이 가방 안에다가 색조만 꽉꽉 넣어놨거든요. 진짜 진짜 뭐가 엄청 많아요. 저는 이제 VIP 티켓으로 가가지고 VIP 뷰티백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그 뷰티백이 아니어도 그날 가서 부스에서 뭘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시즌3 하면은 여러분들 진짜 꼭 가세요. 진짜로. 너무 너무 재밌고 뷰티 꿀팁도 진짜 너무 많이 얻을 수 있어서 말해 뭐해. 여기 안에 있는 제품들은 제가 영상에서 하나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베이스는 요거 더 페이스샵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슬림핏 뉴입니다. 더 페이스샵은 메이크업 베이스 제품만 써봤었거든요. 중학생 때. 생각보다 좀 묽은 제형이고요. 스파츌라 사용해서 바로 발라볼게요.
뭐지? 제 피부 색깔이랑 똑같은데요? 뭐야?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단 컬러가 제 원래 피부랑 똑같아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기초를 좀 촉촉하게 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제품 자체가 매트하진 않은 것 같아요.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다. 제가 지금 엄청 얇게 한 겹 바른 거라서 볼 부분이랑 이마 쪽 여기 위주로 한 겹씩만 더 발라볼게요. 근데 진짜로 <laughs> 아니 진짜 놀라울 정도로 제 피부 색깔이랑 똑같아요. 아 진짜 너무 신기해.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피부 결 커버를 진짜 잘해주거든요. 이게 제형 자체가 되게 얇다 보니까 이런 스팟 커버는 잘 안 되기는 한데 대신 피부 결이 진짜 미쳤어요. 다음은 오늘도 이거 더샘 딥 컨실러 써줄게요. 사실은 제가 오늘 아침에 병원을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목이 칼칼한 게 아 이거 100% 이거 목감기다 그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진짜 설마 아니겠지 진짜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누구보다 빠르게 양치하고 옷 갈아입고 모자만 눌러쓰고 바로 병원 가가지고 주사 맞고 약 지어서 집에 왔습니다. 뭔가 그 주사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목이 하나도 안 아파요. 제가 감기는 증상이 나타나자마자 병원에 가야 돼. 미루고 막 그냥 약국약 사 먹고 이러지 말고 그냥 무조건 병원 가세요, 여러분. 이렇게 컨실러까지 다 해줬으니까 파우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라네즈 파우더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밖에 나갔다 하면 피부가 쩍쩍 갈라지니까 아 진짜 파우더는 아무거나 쓰면 안 되는구나 요즘 들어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이 라네즈 파우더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아주 뽀송뽀송한 무결점 피부를 만들어 놓고요. 오늘은 요거 루미르 브로우 4호 라이트 애쉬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눈썹 앞머리 시작점도 교정을 좀 해주고 어차피 앞머리 내릴 거니까 눈썹은 그냥 요 정도 그려놓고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카라 요거 써줄게요. 오늘도 요거 롬앤 쉐딩 써줄게요. 제가 보통 목이 아침에 나가면 꼭 열이 났는데 오늘 열만 나지 마라. 진짜 제발.
턱 쉐딩까지 다 해줬습니다. 오늘 그 이상해 보이던 저의 얼굴형을 최대한 쉐딩으로 커버를 좀 쳐봤고요. 이거 토니모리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 5호 토스티 로즈 컬러고요. 저도 오늘 처음 써보는데 이렇게 보면 둘 다 크림 타입인 것 같지만 왼쪽에 있는 게 이런 촉촉한 제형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진짜 엄청 포슬포슬한 벨벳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제품 안에서 글로우랑 벨벳 둘 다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촉촉한 쪽을 블러셔로 쓰고 이 벨벳 제형을 립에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를 이렇게 열어보면 엄청 귀여운 브러쉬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립 바를 때 써보는 걸로 하고 손에 한번 덜어서 이 제형 자체가 묽고 촉촉한 느낌은 아니에요. 쫀쫀한 밤 타입이거든요. 기존의 속광 블러셔 제품들은 너무 묽고 촉촉해 하시는 분들은 이거 토니모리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쫀쫀하니 아주 피부에 잘 붙습니다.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꾸 거울을 보게 돼요. <laughs> 오늘 써줄 팔레트는요. 이거 에스쁘아 아이코어 팔레트 빈티지 뮤트 컬러입니다. 이거 먼저 베이스 컬러로 깔아줄게요. 제가 이 에스쁘아 팔레트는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꽤 많이 썼던 팔레트인데 오늘처럼 좀 빈티지한 색감 메이크업 할 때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이 컬러로 오늘 블러셔랑 뭔가 느낌이 비슷한 <laughs> 전체적으로 언더 포함해서 좀 깔아줬고요. 다음은 이 두 컬러 섞어서 쌍꺼풀 라인 안쪽 위주로 전체적으로 발라볼게요. 언더에도. 다음은 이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 그려줄게요. 요즘 팔레트에 있는 섀도우로 애교살 그림자 그리는 거에 약간 재미가 들려가지고 오늘도 투크 베이지 컬러로 눈 밑 점막 채워줄게요. 오늘은 이거 트임라이너 멜로우 컬러 사용해서 밑트임이랑 앞트임까지 같이 해줬고요. 애교살 펄은 이걸로. 애교살이 이렇게. 오, 진짜 예뻐. 완전 은은하니 너무 예뻐요. 같은 컬러로 눈두덩이에 진짜 조금만 얹어줄게요. 클리오 샤프 소 심플 3호 블랙 브라운입니다. 맨날 같은 제품만 써가지고 이거 이대로 괜찮나. 오늘 오랜만에 키스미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 써줄게요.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께 다양한 꿀팁과 다양한 제품들을 뭔가 소개해드리고 싶기 때문에 열심히 좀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드릴 수 있게끔 이렇게 점까지 다 찍어줬고요. 아까 팔레트에 있던 어두운 컬러로 아이라인 블렌딩도 해줄게요. 뷰러를 해봅시다. 제가 틱톡 라이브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틱톡으로 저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오늘 마스카라는 이거 하파크리스틴 마스카라 한번 써보겠습니다. 몰랐어요. 하파크리스틴에 마스카라가 있다는 사실을. 저는 사배님 어드벤처 가서 증정으로 받은 거긴 한데 궁금하니까는. 신기해. 여기는 그냥 이렇게 그냥 평평한 팁이고 여기는 또 이렇게 빗으로 달려있거든요. 일단 이거 빗이 있는 부분으로 먼저 발라볼게요. 이걸로 가닥도 되는지 한번 뭉쳐볼게요. 굉장히 깔끔한 가닥 속눈썹이 완성이 됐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올게요. 좀 똥손인데 마스카라 잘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한번 써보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엄청 미세한 속눈썹 빗처럼 생겼는데 이게 엄청 정교하게 잘 빗어줘요. 뿌리부터 끝까지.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굳이 가닥 속눈썹 아니더라도 그냥 평소에 좀 깔끔한 마스카라를 선호하신다면 꼭 한번 써보십시오. 이 마스카라 홍보를 왜 많이 안 하실까라는 <laughs> 의문이 들 정도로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써보세요. 하이라이터는 글린트 하이라이터 듀이몬 컬러 써줄 건데요. 굉장히 포슬포슬한 제형이거든요. 또 발색했을 때는 이렇게 한번 발라볼게요. 워낙 입자가 곱다 보니까 이렇게 막 하이라이터만 둥둥 뜨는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최근에 몇 번 썼었거든요. 손으로 막 발라도 예쁜 하이라이터입니다. 역시 유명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 오늘 메이크업에서 쓴 제품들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립 발라줄 건데 롬앤 립메이트 펜슬 토피 쉐이드 컬러로 음영 먼저.
맨날 그냥 하는 것처럼 똑같이 오버립 해주고 오늘 립 펜슬은 클리오 2호 피치 베이지 컬러 써줄게요. 이제 드디어 아까 여기 있던 벨벳 타입 엄청 조그마한 여기 브러쉬에다 묻혀가지고 응? 일단은 이 컬러가 생각보다 조금 진한 것 같아서 이거 무지개 맨션 텐션 컬러로 베이스를 먼저 살짝 깔아볼게요. 매트한 부분으로 한 요 정도만? 요즘 매트 립 쓰면 입술이 너무 잘 터가지고 매트 립 쓰기 조금 힘든데 요거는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또 이제 가을 뮤트톤으로서 이런 색조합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 이쪽으로 기름이 많이 올라와서 한번 눌러볼게요. <gasps> 나 어떡해? 일단은 수정. 이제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은 진짜 끝입니다. 아무튼 오늘 머리까지 이렇게 다 해줬는데요. 오늘 메이크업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솔직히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렇게 아주 깔끔한 결과물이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머리 손질을 하고 나면 손이 엄청 트거든요? 왠지 모르겠지만 손톱 가시랑 이런 접히는 부분들에 머리를 자꾸 이렇게 빗으니까 건조해가지고 손이 핸드크림 발라줄 건데 그 섬유 탈취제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 멈칫에서 이번에 이렇게 엄청 귀여운 다마고치 모양 키링 핸드크림이 나왔대요. 이렇게 열자마자 엄청 귀여운 하트 키링이 있어요. Oh my god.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거든요. 일단 요것부터 여기 붙여볼게요. 귀여워, 어떡해. 이렇게 <laughs> 이거 먼저 붙여줬고 스티커를 제 취향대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지금 딱 요 정도 꾸몄거든요. 너무 귀엽죠? 베이비 코튼 향인데 돌려서 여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그 베이비 코튼에서 약간 코튼 느낌이 더 강한 그런 베이비 코튼 향인데 그 호텔 침구에서 날 법한 향이거든요. 바른 직후보다 조금 흡수되고 난 후에 잔향이 훨씬 더 좋은 향인 것 같아요. 로즈포지 향도 있거든요. 아까랑 구성이 좀 달라요. 이것도 꾸며볼게요. 짠! 로즈포지는 이런 느낌으로 꾸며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Oh my god! 같이 보면 더 귀여워요. 미쳤다. 로즈포지 향은 딱 우리가 아는 장미 느낌이긴 한데 되게 크리미한 장미 느낌이라서 기존에 그 꽃 향기랑 너무 똑같은 핸드크림 싫으셨던 분들은 요거 로즈포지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진짜 흔하지 않은 향이거든요.
저는 일상에서는 베이비 코튼 바르고 뭔가 특별한 약속이 있을 때는 로즈 포지향을 많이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요즘처럼 건조한 날씨에 이런 핸드크림 선물 찾고 계셨던 분들은 요거 멈칫 핸드크림 너무 추천드립니다. 뭔가 귀여운 동생들 사주고 싶은 그런 핸드크림이랄까요? <laughs> 이거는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구경 가능하시니까 이거 말고도 세 가지 향 더 있거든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진짜 너무 귀여워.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